안녕하세요, 아우토픽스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X3 차량이고요. 이 차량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식 차량입니다. 자, 원래, 어, 있어야 될 어라운드뷰 옵션이 빠진 상태로 출고가 된 차량이다 보니까 전방에 카메라가 없고, 그리고 사이드 미러에도 카메라가 없이 출고가 된 차량입니다. 자, 이십이 년도쯤에 출고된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전기형이 아니고 후기형 차량으로 실내 모니터 디자인이랑 이제 겉에 외관이 좀 바뀌어서 출고가 되었는데요. 좀 되게 아쉬운 부분은 후진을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 화면만 나오기 때문에 사실 주차하는데 좀 불편함이 많으셨다고 해요. 어, 특히나 이 X3 차량 같은 경우는 좀 여성 오너분들이 많다 보니까 어라운드뷰 문의나 작업 사례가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자, 시공은 이제 side view 카메라 그리고 전방 후방 전부 다 순정으로 작업을 진행을 할 거고요. 자, 이렇게 도어 트림 탈거를 하고, 그리고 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원래 순정 라인 그대로 다 배선 작업을 할 겁니다. 이렇게 어라운드뷰 모듈도 다 새 제품으로 준비를 했고, 카메라, 사이드 커버 이런 것도 전부 다 정품, 어, BMW 정품 순정으로 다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작업을 하고 나서 카메라 화면이 어떻게 작동을 하고 어떤 것들이 달라지는지 계속 영상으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X3 순정 어라운드뷰 시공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카메라 위-, 설치된 위치를 먼저 보여드리면 이제 전방 카메라, 자, 그리고 side view 카메라는 전부 다 커버가 교체가 되었고요. 그리고 뒤에 후방 카메라도 원래 순정 후방 카메라를 탈거를 하고 그 자리에 다 시공이 되었습니다. 자, 물론 순정으로 작업을 했기 때문에 배선이 외부로 노출되거나 일단 작업되는 라인들 자체가, 어, 순정의 원래 차량의 출고 당시에 나오는 그런 배선 라인들과 동일하게 작업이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한번 어떤 식으로 작동을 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원래는 후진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밖에 작동을 안 했던 화면이 이제 후진을 넣게 되면, 자, 이렇게 후방 화면 위에도 어라운드뷰 화면이 작동을 하고요. 터-, 전부 다 터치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토 모드를 넣어서 후진을 넣었다 드라이브를 넣으면 이제 전방의 와이드 화면이나 뭐 측면 side view 볼 수 있는 거는 원래 출고 옵션과 동일하고요. 이렇게 세차장 모드나 쓰리디 view 모드를 통해서 차량의 주변을 확인할 수 있는 기능들도 동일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자, 후진 보조장치 뭐 이런 걸 넣으면 지금 이렇게 핸들에 불이 들어오면서 어, 자동으로 어시스트 해주는 기능들도 순정과 동일하게 다 작동하고요. 카메라 화면 설정할 수 있는 거는 물론 이렇게 설정들도 다 원래 순정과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차량 들어가면 이제 차량 상태에 체크 메시지 하나 뜨는 거 없고요. 모든 시공이 깔끔하고 완벽하게 된 거를 어, 확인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원래는 이 패널 자체가 전부 다 바뀌는 어라운드뷰 버튼이 있는 패널로 바뀌어야 하지만, 사실 이 기능, 이 버튼 하나가 해주는 역할은 눌렀을 때 후방 카메라를 켜주는 것밖에 없어요. 근데 보통은 고객님들이 어라운드뷰 화면을 켜고 싶어 하시죠. 여기에 있는 파킹 버튼을 누르시면 어라운드뷰 화면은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비용을 많이 들여서 굳이 이 패널 자체를 통째로 바꿀 필요는 없는 거죠. 자, 이렇게 누르면 화면이 켜지고 꺼지고 하는 거는 사용하시는데 불편함이 없기 때문에 어, 최소한의 비용을 가지고 작업을 하는 걸 추천드리고 있어요. 자, 저희 아우토픽스는 이렇게 BMW 차량의 순정 어라운드뷰 시공을 전문으로 하고 있고요. 차량에 문제없이, warranty 보증에 문제없이 어, 완벽하고 깔끔한 시공을 어, 지향하고 있습니다. 자, 작업에 관련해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아우토픽스는 서울 중랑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